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리본 접기 해볼 텐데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들은 다른 영상들에서 시청하고 계시면 좋습니다. 일단은 반으로 삼각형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 접어주셨다면 피고 가운데 선이 보일 거예요. 이 선을 맞춰서 삼각형을 되도록 이 가운데 선 맞춰서 접어주세요. 위쪽 부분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줬다면 이 부분이 이쪽까지 오도록 윗부분과 아랫부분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줄무늬 모양이 이렇게 뭔가 하트 모양을 접은 모양이 됐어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하듯이 올려 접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돌려서 이거를 가운데를 맞춰서 이렇게 꼭지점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될 텐데요. 그러면 다시 펴주시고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잘 보이시죠? 그러면 이 부분이 이 가운데 선을 만나도록 해주시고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 뭔가 이렇게 모양이 나올 텐데 그 모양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러면 대충 이런 모양이 나올 텐데 그러면 이거를 맞춰서 이렇게 올려 접어줄게요. 뒤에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했다면 이제 이 가운데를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뒤에 부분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했다면 이 부분이 잡고 이렇게 올려 해주세요. 그러면 짠! 이렇게 리본 모양이 됐습니다. 한번 오늘 이렇게 리본 접기 해봤는데 어땠나요? 그럼 다음에 볼게요. 안녕!